자, Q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. 자, 충분 조건이라는 건 화살표를 주는 쪽에 있다라는 소리죠. 자, Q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. 자, 충분 조건. 자, 그렇다면 Q이면 P이다가 참이라는 얘기고 Q이면 P이다 라는 명제가 참이라는 건 진리집합 Q가 진리집합 P 안에 쏙 포함된다는 소리죠. 자, 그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림 이렇게 되겠어요. P 안에 Q가 이렇게 포함이 된다. 그럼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옳은 것 골라볼게요. P와 Q를 교집합하면, 자, P와 Q를 교집합하면 Q죠, Q. P가 아니라, 자, P와 Q를 합집합하면 Q가 아니라 P네요. 자, 그럼 Q에서 P를 빼면, 자, Q에서 Q에서 P와 P원소 P집합과 겹치는 부분을 빼면 결국 공집합이죠. 이 맞는 말이네. 사 번 P집합에서 Q집합 원소를 빼면 공집합 아니죠. 그 다음 Q의 여집합과, 자, Q의 여집합과 P의 여집합, Q의 여집합과 P의 여집합을 교집합하면 여기네요, 여기. 그쵸? 자, 공집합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어요. 따라서 삼 번.